예.
아, 내가 또 이걸 지금 급하게 살지 안 살지는. <laughs> 정확한 이름이 뭐라 이게 정확한 이름이?
콜로라도.
콜로라도. 아, 색깔은 몇 가지가 나와요?
색깔은 지금 네다섯 가지 정도 보고 있습니다. 요거 빨간색, 파란색, 그다음에
뭐 블랙, 화이트, 은색, 요래,
블랙, 화이트, 은색, 그 다음에 또 그레이, 한 6가지 정도.
그레이에. 근데 휘발유라 가지고 디젤하고 엔진이 맞지 많이 작지? 근데 마력은 뭐 없으면 없잖아요, 얘가.
마력은 이제 312마력. 예.
예, 엔진 자체는 휘발유가 좀, 예, 작으니까. 아, 무게도. 야, 생각보다 이쁜데? 근데 색깔은 제 취향이 아니라 가지고. <laughs>
블랙 계통이 아마 인기가 좀 많을 것 같습니다.
예, 이게 기본형인데 17인치에, 예, 250에 65R에 17인치 기본형. 아, 여기는 원래 깜빡이가 안 들어가요?
네.
최고급도에?
네, 맞습니다.
여기도 없고 없네. 아, 뒤에 이게 창문이 카더라고. 대박이라고 열리잖아요.
네, 열립니다.
미국식은 다 열리니까. 한번 열어봐 줄 수 있어요? 와, 이거거든요. 근데 위에 상부 브레이크 등은 왜 색깔이 저래요?
아, 요거 이제 보조 제동등이고요.
후미등하고, 예.
요거는 이제 적재함 비추는 등.
아, 그거라요?
예, 양쪽에 이제 흰색 부분은 적재함 비추는.
오. 야, 이게 진짜 대박이잖아.
네, 그게 발판이고 여기가 이제 손잡이 부분.
발골로 쓰는 거. 예. 아. 오, 부드럽게 열리네.
예, 요거는 이지리프트 게이트가 장착돼 있어가지고, 예, 그냥 딱 그냥 놓으셔도 부드럽게.
아, 이거 기본 장착돼 있어요? 오. 쌍용 거는 이제 서비스로 달아주더라고. 원래 이게 없으니까.
아, 그렇죠.
예, 서비스로 이제 달아주더라고.
쌍용 렉스턴 같은 경우에는 순정 상태에서 놓으시면 쾅 이렇게 내려갑니다.
예. 화물차지.
예.
아, 이게 바닥도 괜찮네. 쌍용 거보다.
바닥은 이제 bedliner 처리돼 있어가지고 특수 코팅 돼 있는 겁니다.
예, 코팅이 되어 있으니까 괜찮네.
예, 그래서 이제 요거 이제 뭐 함석 바닥 이런 거 안 하셔도.
예, 이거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오, 문도 부드럽고.
네.
이야.
네네.
오, 이거 뭐야 이거. 아, 전기 사용을 할 수 있게. 아, 카라반.
네.
카라반을 몰 수 있게 연결잭이 다 나와 있네요.
아, 네네, 알겠습니다.
뒷좌석을 한번 앉아볼까. 이거 지금 제 키에 앞에 맞춘 길이면 제가 키가 180인데 딱 당겨 앉으면은 주먹 한 개. 근데 이 상태를 못 하니까 좀 누우면은 그럭저럭 괜찮은데 탈만한데요. 키가 180에 요 정도면은 장거리도 크게 무리 없겠는데. 뒤에도 생각보다 괜찮네요.
네, 생각보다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저희.
예, 난 쌍용 거 뒤에 앉아보면 완전히 딱 꺾기가 않거든요. 근데 저거는 앞좌석 앉는 비슷하게 앉는데. 기본형이 지금 auto, full auto 에어컨 다 들어가 있고. 오, 계기판 전시용품이라 가지고. 요 구미 광평 지점이라요? 광평 지점
네, 구미 중부 대리점입니다.
중부 대리점이라요? 구미 수출탑 쪽 코너에 있는 곳이지요.
네, 코너에.